구독! 등등등.
뒤에 치킨씨.
왼쪽.
치킨씨.
이거 근데
아!
까비.
쏴줘야 돼?
아니 아니.
마,
야, 주두.
근데 박으면 죽을 수도 있겠네.
주두.
어, 어머니.
똑같은 자리 둘 더?
돌돌돌돌 돌 돌 돌.
둘 더?
아, 아, 문.
라스트 하나. 라스트 하나.
저거 보러.
둘 더, 둘 더.
아, 까비.
아니, 나 문 열었는데.
아니, 저기 위에서 춤추는 사람 누구야? 가자, 가자.
갈게.
아, 고고.
일 번 A.
쭉 들어가 봐, 누나 안쪽으로.
음. 아, 머리 맞아.
추가, 추가, 추가.
와, 경박이다, 나. 아, 차가 안 먹, 아, 아, 씨. <laughs>
아. 어디 갔니?
하나.
돌아. 올라간다. 올라왔다. 잡아.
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있다, 나무에.
스플릿 아니야, 이거?
아니 약간이 그렇게 박았어.
토르 두 대 때려놨다?
왜 근데 왜 갔냐 거기?
몰라?
나, 나 사 번 말하다.
아니, 아니, 이 새끼가.
어, 그러니까.
아, 씨발, 총 좀 쏘자, 씨발!
<laughs>
아니 근데 일...
어?
아 하나 맞냐 그거? 야 동전에 있다고 개새끼들아! 동전에 있다고!
야, 뭐, 가 마라! 어떻게, 나 벗겨주 가? 갔나?
동전에 있다고 얘들아!
그니까 벗겨주 갔나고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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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똥 뺐다 거기 존나 쏜다! 존나 쏜다!
씨발.
야, 같이 박는다, 같이 박는다, 몰라, 나 박는다!
야 씨발!
어?
아, 두 대 박았는데? 오판 없어요.
예 오판 오판에 오판에 나 못 올라가고 있어 언덕을 나 못 올라갔어.
형, 오판 없어. 오판 없어. 버려. 버려. <laughs> 버려, 버려. 일단 버려. 일단 버려.
나 버려?
아, 된다, 김혜리.
야, 붙인 거 개피야!
어느 능선이야, 어느 능선.
담벼락 개피! 아야, 아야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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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개피다.
내일이 죽었다.
담벼락 개피다. 어, 죽었네? 나도 죽었어.
빵!
라스트 복귀.
저 있다.
파밍한다.
나이스!
나이스!
아! <laughs> 아니 아니 야야 씨발 개새끼야.
<laughs>
<laughs>
무슨 뭐해? 왜 들어간다?
현수 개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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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맞았어,
와, 이걸 졌네. 개피인데, 와.
형 이겨?
씨발. 아, 아.
와, 민규 형, 그걸?
와, 디비에스 멍청이. 와! 아, 엄마! 안녕. 곧발소리였구나. 근데? 어, 아닌데? 이건 사람, 뭐야, 사람, 아, 보시야?
야, 이 변태! 야, 이 변태 새끼! 야, 이 변태! 야, 이 변태야! 야! 너 원래 있던 옷 어디 갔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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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야, 오이야, 오이야. 여기 네 자리 아닌데. 이걸 와? 안녕? 진짜 멋있다. 밀어야 돼. 괜찮은데? 아, 이 나쁜 자식! 이거 차라리 해오소를 <laughs> 쏘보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아! 아, 제발 한번 봐주세요, 선생님. 아! 죽냐? 아, 죽었다, 이거. 아, 짜증나.